안녕하세요, 홍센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설립된 대한민국 국회 미래연구원에서 삼십 년 후 이천오십 년에 백오십 세 시대가 온다고 예측했습니다. 연구원은 미래 예측 보고서 이공오공 년에서 보내온 경고의 휴먼 편에서 말합니다. 인간의 수명은 백오십 세까지 연장되고 뇌의 핵심 기능인 인지와 기억 등을 데이터화하는 기술이 가능해집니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믿겨지십니까? 인간의 수명이 백오십 세로 늘어난다는 국회 미래연구원의 예측이 말입니다. 현재의 우리에게 그것은 꿈같은 이야기입니다. 무슨 공상과학 에스에프 영화 이야기 같죠? 그러나 지금의 기술 발전 그리고 생명공학의 발전을 감안하면 국회 미래연구원의 예측은 보수적일 수도 있다고 홍센은 생각합니다. 수명 연장은 세 가지 차원에서 이루어질 듯합니다. 첫째, 유전자 편집 능력. 둘째, 노화 정복 능력. 셋째, 기계와의 결합이 그것입니다. 첫 번째, 유전자 편집 능력. 수많은 논란에도 이천십팔 년 유전자 편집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지요. 인간의 유전자 편집 능력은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유전자 지도의 경우처럼 말이죠. 최초 인간이 유전자 지도를 그려낸 것은 십일 년이라는 시간과 육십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침 한 방울로 이백 달러 정도면 가능합니다. 이런 속도를 감안하면 유전자 편집 능력의 향상은 해마다 달라질 것입니다. 유전자 편집은 유전병 치료를 넘어설 것입니다. 인간을 강화시키는 것으로 사용되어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간의 가장 중대한 질병은 세포의 노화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인간의 수명은 유전자의 한계를 초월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노화 정복 능력. 모든 생명체는 늙어 죽습니다. 인간도 그러합니다. 자연의 법칙이고 종교인에게는 신의 섭리입니다. 그런데 왜 늙을까요? 그 원인은 이미 밝혀졌습니다. 새로운 세포가 더 이상 죽어가는 세포를 대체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텔로미어가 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 세포는 서른세 쌍의 염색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염색체 양 끝에는 텔로미어라는 단백질이 있죠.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이 텔로미어는 점차 점차 줄어들고 임계점을 넘으면 세포는 더 이상 분열하지 않게 됩니다. 늙는 거죠. 죽어가는 겁니다. 이 텔로미어 단백질을 유지할 수 있다면 또는 그것을 좀 늘려갈 수 있다면 세포 분열을 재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간의 연구는 여기까지라고 합니다. 앞으로의 연구는 이 텔로미어를 통제하는 쪽으로 갈 것입니다. 그 연구가 성공하고 실용화되는 시점은 어쩌면 불멸의 시대가 개막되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계와의 결합입니다. 심장, 신장, 위장, 간장, 인간의 장기는 시간이 지나면 힘을 다합니다. 각종 병이 걸리고 제 기능을 못하게 되죠. 인간은 죽어갑니다. 그런데 이 장기를 건강한 것으로 교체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 애초에 장기보다 더 강력한 것으로 바꿔주면 인간은 어떻게 될까요? 이미 쓰리디 프린터는 신장 콩팥을 출력해서 사람에게 이식하고 있습니다. 미탈리포프 교수는 우리 한국의 김진수 박사와 함께 줄기세포 연구에 성공했습니다. 나의 세포로 심장, 신장, 위장 등을 키워서 교체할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신체 기관의 노화로 인한 죽음은 사라지게 됩니다. 게다가 뇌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집니다. 국회 미래연구원 허종호 연구원은 말합니다. 개인의 뇌에 저장된 정보를 컴퓨터에 업로드할 수 있게 된다면 정신작용이라고 믿어왔던 뇌를 신체에서 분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요. 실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육 년 뉴럴 링크라는 기업을 설립했습니다. 인간의 뇌와 인공지능을 결합하는 뉴럴 레이스를 연구하기 위해서죠. 뇌에 칩을 심어 컴퓨터와 연동됩니다. 뇌 임플란트인 거죠. 미래학자 레이 커즈와일은 이미 특이점이 온다는 자신의 책에서 예측했습니다. 이천삼십 년 이후엔 인간과 에이아이가 결합한 하이브리드 두뇌가 실현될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이 세 가지 기술, 유전자편집, 세포의 노화저지, 그리고 하이브리드 인간의 등장은 자연의 법칙과 신의 섭리를 넘어서게 할 것입니다. 구글은 불멸을 추구하는 칼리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국회 미래연구원의 보고서처럼 백오십 세 시대를 열 수도 있고 미래학자 레이 커즈와일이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죽지 않는 시대, 불멸의 시대를 개막할 수도 있습니다. 유발 하라리가 말한 호모데우스의 시대가 문 밖에서 서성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다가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수많은 숙제들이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결혼과 가족, 생로병사의 법칙에 따랐던 인간의 질서, 모든 윤리의 전면적인 변화가 불가피합니다. 국회 미래연구원은 가장 큰 위험 요소로 신계급 사회를 걱정합니다. 유발 하라리가 걱정했던 바로 그 문제지요. 거대한 부를 획득한 극소수의 사람들이 과학기술을 활용하여 불멸의 인간이 됩니다. 그러나 일자리조차 구하지 못하는 다수의 프레카리아트는 뒷골목에 싸구려 시술을 받거나 그나마도 받지 못해 죽어가게 되는 상황이 초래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회 미래연구원은 인간 중심의 가치를 구현할 수 있는 사회적 합의체 구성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이 문제에 우리의 관심을 두어야 하지 않을까요? 고맙습니다. 홍센입니다.